안녕하세요, 메리지안입니다. 오늘도 어김없이 택배가 4개가 와서 여러분들이랑 같이 한번 뜯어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로는 인형을 샀는데요. 요즘에 원숭이 인형에 빠져서 원숭이 인형을 구매했거든요. 짠! 이렇게 엄청 똥빵한 원숭이 인형을 구매했습니다. 근데 이게 고전 인형이어서 너무 여기 코 부분이 더러워서 제가 한번 빨았거든요. 세탁을 하니까 여기에 공긴 부분이 있어서 이 친구는 조금 너무 많이 꼬질꼬질해서 아쉽지만 여기 제가 직접 볼터치도 해줬답니다. 얘도 완전 뽕실뽕실하고 꼬리도 잘 있습니다. 위에는 리본도 있고요. 근데 크기가 저는 한 이 정도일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제 손만한 큰 인형이어서 그게 조금 아쉽습니다. 뭔가 힐링이 되고 나름 마음에 드는 인형입니다. 다음은 세봄님이라고 이제 뜨개를 판매하셔가지고 하나 구매했거든요. 수제 제품이어서 되게 오랫동안 기다려서 받았습니다. 오! 를 구매했는데 여기가 뜨개입니다. 이렇게 리본이랑 같이 있는 게 너무 귀엽죠? 이렇게 인형에다가 씌워주면 되는 것 같거든요. 너무 귀엽다. 와, 향수까지 뿌려주셔가지고 엄청 달달하고 꽃향기도 납니다. 코리락에다가 이 친구를 짠! <laughs> 귀여운 코리락 헤도라랑 이거 땡땡이가 너무 마음에 들어요. 아, 이거 포장 방법이랑 진짜 너무 예쁘게 해주셨다. 리라쿠마에는 갈색깔. 아, 귀여워. 이것도 갈색 땡땡이가 없었을까요? 왜 이거 기본으로 샀지? 기본이 베스트여서 그런가? 산지 좀 오래돼가지고 주문 내역이 기억 안 나는데. 짠! 이렇게 리라쿠마랑 코리라쿠마를 이렇게 두 개 꾸며줬습니다. 약간 카페 메이드 느낌 나면서 너무 귀엽죠? 이런 식으로 인형을 자주 활용해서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오로라드림 스토어팜에서 제가 사고 싶었던 sticker가 있었는데 그게 한국의 스토어팜에 입점을 해서 바로 사왔습니다. 근데 여기는 다 좋은데 택배비가 4,200원인가? 해서 되게 비싸요.
그게 조금 아쉽다는 점? 그리고 해외 작가님들 물품이 많이 들어와서 좋습니다. 이렇게 제가 사온 물품들을 같이 봅시다. 이거는 정원님 모조지거든요. 살까 말까 고민 많이 했는데 사기를 진짜 잘한 것 같습니다. 너무 예쁘지 않나요? 그리고 이게 색감이 연해서 위에 글을 써도 잘 보이고 헉, 너무 예뻐요. 아, 역시 정원님 그림체는 최고입니다. 이런 모조지류가 많이 나왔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메모지도 하나 사봤습니다. 이건 그냥 너무 귀엽지 않나요? 이 그림이? 이거 이렇게 다 써도 되고 이렇게 프레임대로 하나하나 잘라서 써도 되니까 이 파란 색깔 이 그림체가 마음에 들어서 원래 메모지는 좀 자제하려고 하는데 되게 유니크한 도안이기도 해서 하나 구매했습니다. 그리고 제가 기대했던 4가지 스티커입니다. 제일 갖고 싶었던 건 품절이었고 이거 2개 캐릭터를 들고 왔습니다. 이 그림체가 너무 귀엽지 않나요? 완전 저는 이런 그림체를 좋아해서 이것도 너무 귀엽죠. 반짝반짝한 재질이라서 어디든 붙여도 잘 쓸 것 같습니다. 너무 귀엽다. 네모네모난 프레임 스티커까지 구매해봤습니다. 그래서 오로라 드림에서는 제가 사고 싶었던 작가님의 스티커들이 있어서 이렇게 4가지랑 이거 메모지 하나, 그리고 정원님 모조지도 있길래 이렇게 간단하게 구매를 해봤습니다. 다음은 모차모차에서 진짜 많이 구매했거든요. 약간 옛날부터 장바구니에 담아놓던 것들 신중하게 생각해보고 한 두세 달 만에 사는 것 같아요. 그래도 품절된 것들이 많아서 모차모차는 신상 들어올 때마다 재고가 다 빨리빨리 나가기 때문에 그래도 이번에 좀 이것저것 구매했습니다. 정리해서 하나씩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테 위주로 많이 구매했어요. 우선 모지 라이너 5개를 샀습니다. 원래 이거 제가 샀어서 아마 집에 이게 여유분이 많을 거예요. 많을 건데 제가 청소를 하면서 어디 <laughs> 놔뒀는지를 모르겠어서 그냥 내 잘못이다 하고 새로 5가지를 샀습니다. 원래 이거 잘 사용하다가 사용을 요즘 안 하고 있었는데 그 이유가 이게 끄면은 그 끄은 부분이 이제 사진 찍을 때 빛 반사가 돼서 사진이 예쁘게 안 나오더라고요. 근데 제가 요즘에 다시 또 이게 필요성이 느껴져가지고 샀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쓰는 거 나중에 다꾸 보여드릴 수 있으면 보여드릴게요. 짠! 그리고 귀여운 클립도 샀습니다. 이거 물고기 모양도 있었는데 품절이어서 다행히 개구리라도 들고 왔습니다. 이게 개구리가 불투명해서 더 마음에 들거든요. 이거 안에 속살이 보이는 게 너무 귀여운 개구리입니다. 그리고 이번에 신상으로 만두랑 팬더도 나왔길래 구매했습니다. 이거 너무 귀엽죠? 이 안경 만두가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이것만 사기에는 또 이 친구가 두 개로 세트로 있어야 예쁘지 않겠습니까? 해서 이렇게 만두랑 팬더까지 샀습니다. 이렇게. 이거 근데 개인적으로 이런 바보 개구리를 <laughs> 좋아해서 이 친구가 제일 마음에 들고요. 요즘에 진짜 완전 다꾸 클립만 엄청 모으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랑 이제 대망의 키스컷이랑 마스킹 테이프들 소개시켜드리겠습니다. 이 불꽃놀이 키스컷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게 무려 7,400원이나 하는 어마무시한 키스컷이거든요. 대체 얼마나 예쁘길래 하고 구매해봤습니다. 약간 불꽃놀이 이게 투명이랑 글리터가 있는데 저는 글리터로 포인트 주는 게 더 좋지 않나 싶어서 글리터로 구매했고요. 이게 반투명 글리터라서 이쁜 것 같아요. 캐릭터 스티커 같은 거에다가 뒤에다가 붙여주면 예쁘게 쓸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요런 거 뒤에다가 그냥 포인트로 막 크게 잘 티도 안 나니까 이렇게 붙여주면 예쁠 것 같습니다. 이거 테무에서 산 고무줄 진짜 잘 쓰고 있습니다. 이것도. 그리고 이것도 글리터인데 증명사진 마테라고 하거든요. 근데 제가 알기로 이 중국 마테들은 원래 저희가 보통은 마테가 바로 이렇게 뜯어서 쓸 수 있잖아요. 뒤에 접착이 있으니까. 근데 중국 마테들은 싼 대신에 뒤에가 종이에요. 그래서 종이 부분을 떼고 스티커처럼 마테를 붙여줘야 돼서 굉장히 귀찮단 말이에요. 그래서 중국 마테는 웬만하면 제가 안 사려고 하는데 예뻐서 샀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뒤에가 그냥 종이거든요. 이렇게 되면은 이게 쓰기가 힘들어요. 여기 그냥 접착력이 있으면 참 좋은데, 그래서 잘라서 이렇게 뒤에 떼가지고 붙이는 식입니다. 근데 디자인이 되게 유니크하고 귀여워서 샀습니다. 이렇게 증명사진들이 하나씩 있기 때문에 이거는 그냥 이렇게 여러 개 사용해도 되고 하나씩 잘라서 사용해도 될 것 같거든요. 귀여운 캐릭터들의 그림들이 패턴이 진짜 한 이 정도 되거든요. 완전 많아서 잘 쓰일 것 같아서 구매했습니다. 돌돌돌돌 말아야 한다는 게 귀찮지만 다음은 만두 마테거든요. 오? 이거는 종이 마테가 아니라 그냥 바로 붙일 수 있는 마테입니다. 여기에 날짜를 적어주는 귀여운 만두들이 있어서 잘 쓰일 것 같아서 구매했습니다. 너무 귀엽지 않나요? 그리고 이것도 팬더 키스컷이거든요. 막 유용하게 활용적으로 쓸 수 있는 키스컷은 아닌데 그냥 그림 자체가 너무 귀여워서 사버리고 말았습니다. 이렇게 귀여운 팬더들의 그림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오, 귀엽다. 근데 패턴이 왜 이렇게 길어? 어디까지지? 아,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한 패턴입니다. 패턴도 엄청 길고 완전 작은 팬더 그림들이 너무 귀여워요. 이거는 솔직히 활용한다기보다는 개인적으로 이런 팬더 그림을 너무 좋아해서 수집용 느낌으로다가 구매했습니다. 너무 귀엽죠? 그 다음은 개인적으로 이것도 그림이 너무 취향이어서 이 마스킹 테이프 두 개도 구매했습니다. 이거 너무 기대가 돼요. 이것도 잘라 쓰는 형식의 마테입니다. 하나하나 컷신이 있어서 연달아서 써도 되는데 그냥 하나씩 잘라서 다이어리에 붙여주면 진짜 귀여울 것 같아요. 약간 이런 특유의 그림체랑 분위기 이런 걸 되게 좋아하거든요. 막 엄청난 활용적인 마테는 아닌데 이런 거는 또 유니크해서 수집용으로 모으는 걸 좋아합니다. 제일 궁금했던 건 이거거든요. 여기는 약간 좀 단색의 그림들이 많다면 이거는 좀 채색들이 많이 되어 있거든요. 그림이. 너무 예쁘다. 약간 이거는 소녀의 일상 느낌으로 있는 것 같습니다. 뭔가 이 특유의 그림 감성이 좋은 것 같습니다. 이렇게. 네, 엄청 실용적이진 않지만 이쁘면 장땡이죠. 그리고 이거는 2,400원인가? 가격이 되게 쌌어가지고 궁금합니다. 우와, 헉, 이거 생각보다 더 예쁜데요? 이게 되게 짱짱한 투명 스티커로 되어 있고 근데 살짝 잘 뜯기진 않는데 그래도 나름 칼선이 다 되어 있고 와, 예쁘다. 이런 거는 그냥 간단해서 심플하고 예뻐가지고 글씨 쓸 때 포인트 주기 좋을 것 같거든요. 근데 이거 양도 좀 꽤 되는 것 같은데 이게 2,400원? 이런 파스텔 톤 좋지 않나요? 약간 감성적이라 해야 되나? 이런 컷은 진짜 많이 쓸 것 같아요. 근데 이렇게 짠짠한 것들은 이 형지북에다가 옮겨가지고 활용을 해줘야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이것도 아까 저거랑 비슷한 것 같은데 근데 이거 진짜 여러분들 이거 키스컷 아시죠? 이 부분 뜯을 때마다 다른 여기 밑에 있는 스티커들 다 딸려오는 거 너무 아까워. 우와. 근데 어쩔 수 없이 잘 가라. <laughs> 이렇게 짠짠한 진짜 이런 작은 리본들이랑 다 칼선이 되어 있거든요. 이것도 아까 전에랑 비슷한 느낌으로 제가 구매를 했습니다. 이게 다른 버전들도 많았거든요. 근데 다른 버전들은 제가 잘 안 쓸 것 같아서 잘 쓸 것 같은 버전들 두 개만 구매했습니다. 무배 채우려고 산 건데 되게 마음에 들어요. 메모지 두 개랑 속지도 하나 샀습니다. 팬더 만두가 되게 잘 나왔고 이거 만두도 너무 귀엽죠? 이거는 따로따로 써도 되고 두 개 같이 써도 되는 것 같은데 그리고 이거는 50 속지거든요. 제가 속지가 너무 많아가지고 안 사려고 하는데 디자인이 굉장히 쨍하고 쓰기가 좋게 돼 있어요. 이런 거는 스티커 붙여도 예쁜데 사진 인화한 것들 붙여서 꾸미면은 예쁘게 꾸며줄 수 있을 것 같아서 이렇게 사봤습니다. 막 너무 쨍한 색깔은 아니고 적당한 쨍함이거든요. 이렇게 만족스러운 소비입니다. 이거는 되게 비쌌던 걸로 기억하는 사과 마테인데요. 기대 이상인 것 같은데요? 오, 이렇게 뒤에 제가 잘라서 쓰는 마테거든요? 근데 이거 뒤에가 투명이어서 엄청 깔끔하고 하나씩 떼서 되니까 생각보다 이거 럭키입니다. 엄청 깔끔하고 예뻐요. 여기 위에 네임펜 써주면은 글씨도 써질 것 같거든요? 굳이 네임펜 아니더라도 라벨기 뽑아서 위에 붙여주면 되니까 색감이 너무 예뻐요. 이번에 모챠모챠 진짜 성공한 것 같습니다. 오랜만에 모차모차에서 또 구매를 했는데 마음에 드는 소비를 했습니다. 요즘에 갈수록 모챠모챠 한국에서는 쉽게 구하지 못하는 제품들이 많이 들어와서 구경하는 맛이 있었습니다.